자, 이번에는 이게 제너럴 일렉트릭에서 나온 카세트 레코더인데요. 그냥 딱 봐도 한 <laughs> 글쎄요, 40년 이상, 40년 정도는 돼 보이는데 이게 manufacturing date이 보이진 않아요. Made in China. 이거 요즘 빈티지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거는 좀 스크래치도 많고 빈티지 뭐 쓰기에는 좀 살짝 고민 중이긴 합니다. 이걸 누굴 줄까. 근데 뭐 어쨌든 남의 거 받아온 거 제가 다른 분들한테 안 드리는 철칙이 있으니까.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나 폐기한다니까 donation으로 하신 건데, 물론 새로 쓸 수 있는 거 남이 다시 쓸 수 있는 거는 하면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분들한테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그냥 받아오는 건 내가 약속대로 다 폐기하기로 하고 받아온 거니까. 아이야야, 야가 왜? 죄송합니다. 아이고 졸려. 왜 졸렸지? 그럼 배터리 제가 넣은 거예요. 조금 아까 한번 테스트 되나 해보려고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이구 씨, 잘 닫힌 게 왜 안 열려? 배터리 제가 좀 이따 꺼내겠습니다.
너무 노이에서 운전하지 말아야 돼. 나도 보이면 되지만.
음.
오빠 떡이랑 밥만 먹어. 다른 반찬 뭐 해야 돼?
아니야, 괜찮아.
어?
아니 됐어. 계란이나 하나 붙여줘.
어.
죄송합니다. 와이프가 저녁 먹으라고. <laughs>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하니까. <clears throat>
내가 그래서 생각해볼게. 나는 강냉장거리 마냥 맨날 걔네들 방송에 나오니까 걔 뭐라 하는 걸 보지. 나는 짝짝 팔려서 짝짝 팔려서 생각한다 맨날. 엄마 말고.
그냥 별거 없어요. 그냥 뭐 아이고 작은 모터 하나 나왔고요. 이런 거는 사실 금 스크래핑 하기 위해서 뜯는 것보다는 뜯는 용으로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뭐 저기 특별하게 금함이 된 게 없으니까. 그래도 어쨌든 전자 기기들 스크래핑 하는 일이니까 그냥 보이는 거 다 뜯습니다. 저는 그냥 무조건 뭐 기판이 조건 나쁘건 품위가 어떻건 간에 일단 뜯어서 제 기판 모으는 쪽에 그냥 던져놔요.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나하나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정말로 이제 이게 저한테 쌓여가는 지식일 것 같아요. 이거를 비즈니스로 운영을 할 때에 이런 작은 경험들, 뭐 이걸 이미 업으로 하고 있는 선배님들한테는 뭐 제가 가소롭고 그러겠지만은, 저는 이거 시작한 지 한 달 좀 넘어, 한 달 반 안 됐고요. 이제 그냥 취미로 일단 스트레스 풀라고 시작을 했다. 지금 이제 조금 서서히 생각을 비즈니스 쪽으로 변환해 가고 있는 시점이거든요. 그래서 아직은 이런저런 지식적으로 한참 미비하지만 제 비디오는 뭐 지식을 얻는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보는 잠, 저도 이제 다른 분들 그 외국 분들 마이크로 스크래핑 한 거를 잘 때 틀어놓고 자거든요, 유튜브를. 그런 용도 그냥 저는 조금 더 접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편집도 그래서 안 합니다. 그래서 뭐 편집할 시간에 전 왜냐면 업무도 봐야 되고 이것도 뜯어야 되고 가끔 와이프랑 놀아줘야 되고 뭐 지금도 이제 좀 이따가 8시쯤에 와이프랑 나가야 되는데 와이프가 놀러 가자고 하더라고요. 어디 자기 와이프 놀러 가는 데 있거든요. 저기 <laughs> 그래서 운전해 주기로 했어요. 그래서 나가야 돼 또.
또 주말에 애가 대학에서 기숙사에 있다가 집에 쉬러 오면 또 아드님 모시고 또 밥도 먹으러 나가야 되고, 그나마 제가 지금 한 2년 전부터 좀 공황장애 우울증 생기면서 대인관계 사람들 많이 안 하고 좀 이렇게 업무 쪽으로는 하지만은 뭐 개인적인 사생활 쪽으로 대인관계 안 하고 이렇게 즐기는 거, 이런 걸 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이런 쪽에도 재미를 붙여서 그나마 시간이 좀 돼요. 이런 거 하는 시간이. 지금 제가 하는 보이시죠? 지금 저희 마이크로스코프 저는 다 부숴요. 그냥 이렇게 이거 그냥 바로 쓰레기통에 넣어도 되는 건데 일단 다 부숴요. 이 첫 번째 이유는 쇠하고 플라스틱하고 분류하고 있는 거고요. 이제 버리는 그 trashing 하는 쓰레기 분류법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다 그냥 무조건 이게 버릇이 됐어요. 그냥 그 크기의 여부를 떠나서. 자, 이제 뭐 대충 다 끝난 것 같아요. 말씀드린 대로 별다른 거 없고요. 스피커, 플라스틱, 배터리는 뺄 거고요. 작은, 그 다음에 플라스틱, 이런 거는 혹시라도 이제 뭐 주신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받아와요. 뭐든 뭐 이게 뭐가 있건 없건 간에 일단 뜨는 거를 더 즐거움을, 뜨는 거에 즐거움을 받기 때문에 아직은 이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게 아니니까. 근데 뭐 금 나올 만한 저거는 없네요. 자, 뭐 진짜 옛날 라디오예요. 저 카세트예요.
자, 이렇게 완전 완전 잡기판 나왔습니다. 이런 거는 뜯지 마시고, 혹시 이제 개인적으로 취미로 하시는 분은 뜯지 마시고요. 그냥 그냥 혹시 뭐 골동품 좋아하시는 분들, 레트로 좋아하시는 분들 있다면 그분들한테 드리는 것도 나쁜 것 같지 않고, 예, 그렇습니다. 준다면 받아오지만은 특별하게 요거 가져갈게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